네, 오늘은 칠월 십칠일 열다섯 번째, 온도 십육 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네, 지금은 여섯 시 사 분이고요.
네.
오늘 한 이십팔 킬로미터 지점 아이리스, Airas 거기까지 갈 겁니다. 네.
음, 네, 그러면 그냥 가죠.
네, 비가 조금 와서 조금, 네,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
출발, let's go.
어, 네, 여기 기차길은, 네, 편도처럼 한, 한쪽으로만 있어요. 양방향이 아니고. 그리고 기찻길이 참 많아요, 이쪽에. 네, 건너는 거. 네, 안개비가 아주 자욱하게 내리는 듯 안 내리는 듯 내리고 있는데, 네, 촉촉합니다. 공기도 촉촉하죠?
매연 냄새 나는데?
아, 매연 냄새입니까? <laughs>
<laughs> 이거 촉촉해. 매연 냄새지.
계속 지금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데, 예. 오빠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해줘야지. 거기다가, 아, 매연 냄새지 이거는.
아, 향기롭다. 공기 좋다.
매연 냄새라니까 왜 오빠 말을 안 들어?
아, 그래. 매연 냄새.
그래, 아까 얘기했어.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이 내가 싫었어 보이잖아.
싫없지? <laughs>
거의 상실. 알았어.
어, 이 이상실.
에휴. 네, 길을 잃었다가 한참 만에 찾았는데 이렇게 철길을 지나가네요. 철길 옆을 지나가는데 지금 기차가 안 와서 철길 가운데로 안에 들어와, 한경아.
아, 붙어. 위험해.
아니, 와, 소리가 나지. 네, 이렇게.
오빠 빨리 뛰어.
아이고, 괜찮아. 뭐 이렇게 철길 위를 지금 걷고 있는데, 음, 이제 기차 가고 한참 만에 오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빨리. 무서워. 언동아. 오빠 여기 옆에 길 있다.
오케이.
여기 버스 있어.
음.
아, 이상하다.
네, 이제 계속 올라왔다가 이제 이렇게 아주 급경사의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칼립투스는 여전히 하늘을 찌르도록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고사리 천지입니다. 아내가 이걸 보고 <laughs> 서울에 가면 내가 고사리 나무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제주도에서 따온 고사리. 네. 와, 싱그러운 그 풀냄새, 그치?
음.
음. 자, 여기 한번 여기 보고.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오빠 때문에 오늘 길을 잃었어요.
<laughs> 너 얼굴 흉하게 나왔어, 여기. 아, 이 소방관들 옷을 애기 옷들을 그게 디피를 했네, 입게. 아, 아, 이거는 나무 모종 팔구, 씨 팔구, 어, 씨, 어, 꽃씨.
오종, 오종인가 보다. 아, 진짜 꽃, 백합, 저게 백합인가?
아니, 백합 아니고 아니에요.
백합종인가?
저거는 이제, 어, 의승화라는 그림일 수도 있고, 어, 이쪽은 백합.
와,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올리비아, 올리비아 대, 아, 못 외웠어.
어.
<laughs> 아무튼 많이 왔어요. <laughs> 아, 맛있겠다.
좀만 더 가.
네. 빵, 빵이랑 맛있겠다. 조금만 더 가?
어.
알았어. 맛있겠다, 빵이랑.
우리는 하리보 젤리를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데요, 이거?
너 얼굴이 벗어.
응?
얼굴이 벗어.
왜 부었죠?
글쎄, 잠도 많이 잤는데. 담인데 성곽 같아요, 성곽.
음. 음. 이거 젤리 또 사 먹어야 되겠다. 맛있는데?
오케이.
오빠. 응. 마지막 남은 거는 내가 하리보 씨에프 안 들어오나? 음, 맛있는 하리보.
그렇게 해서는 안 들어오지.
아, 그렇게.
네, 포도나무 하나에서 아, 이렇게 엄청 많은 열매를 맺게 했어요. 우리나라에도 삼천 몇 개 달게, 사천 몇 개 달게 한 것처럼 일단 몇백 개가 달렸네요. 아, 거름만 잘 주고 이렇게 위에다 딱 올려주면 잘 자란 것 같습니다.
현재 삼만 구천 보 걸었는데, 아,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끝간데 없이 계속 올라가요. 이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참. 휴. 지금 이제 뭐가 나타나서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힘든 형경이 표정 억지로 펼치지 말고.
아, 힘들어. 아,
아휴,
오늘 너무 높은 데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
아, 아휴, 눈이 떼꾸나다 나도.
아, 나도 떼끈해.
어, 야,
오늘 한 번도 내려간 적이 없어.
에, 내려간 건 있겠지.
아니야, 내려간 적이 없어.
그래.
아,
그럼 뭐 백두산까지 갔냐?
아, 뭔 소리야.
아무튼 아직도 저까지 올라갔다가 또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보죠 뭐.
송아지 요리.
송아지 요리,
그리고 고등어와 토마토밥.
토마토밥, 그리고 정현경,
현경.
세르베사
와인.
먹어봐.
음, 우리나라 고등어.
맛있어?
응. 이거 다 먹는 건가 봐.
다 먹는 거지.
음, 물어봐야 돼. 음. 우리, 우리가 송아지 요리랑 고등어랑, 어, 케찹, 케찹, 그러니까 토마토 소스에 버무린 밥을 시켰는데요. 너무 맛있고요. 이게 하우스 와인 반병인데 와인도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머리도 먹을 수 있어요. 음. 왜 우리 전어, 전어 있잖아요? 전어 먹는 거랑 똑같아요. 가시도 안 씹히고 맛있어요. 음. 오늘 점심은 성공.
네, 보기에는 별로 허름한데, 어, 여기가 구십일, 천구백팔십 년대에 만들어졌고, 백반이, 어, 오늘의, 오늘의 메뉴 구 유로.
구 유로, 구 유로.
그래서,
와인이랑 맥주랑 다 포함해서 구 유로. 네.
아, 훌륭했습니다. 혹시 이 길을 지나시는 분들 여기 한번 들려보세요.
훌륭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오, 오늘의 메뉴 시켜보세요.
네.
그래, 콩코르데, 에, 레스타우란테 콩코르데. 예. 여기는 관을 짜는 곳이네요. 돌로다가. 와, 여기는 예수와 마리아. 와, 요거는 새 목동에 나타난 성모님. 이렇게 안에, 와, 이거 새롭네요. 여기도 성모님, 성수. 동영상이에요. 역광이다, 역광.
열둘.